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호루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생방송이 아닌 녹화로 찾아왔네요. 또 검정색 바탕이라서 또 무서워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고요. 일단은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금요일 날에 생방을 못했죠. 일단 그거에 대해서는 먼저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거는 뭔가요? 아니, 뭔 구독자가 3명이나 떨어졌어. 아니, 분명히 구독자가 780명이 넘는데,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? 네? 아, 뭐 아무튼 간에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된 이유는 일단은 아마 다음 주에도 제가 생방을 언제 킬지 모르겠어요. 저도. 네, 일단은 그걸 먼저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고요. 아마 당분간은 스케줄이 약간 뒤죽박죽이지 않을까. 아니면은 생방송을 한 번밖에 못할 수도 있고, 약간 스케줄이 뒤죽박죽이지 않을까라고 약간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근데 바쁜 소식이 있으면은 좋은 소식도 하나 달고 오는 게 정상이겠죠? 네, 맞습니다. 제가 간혹 유튜브 생방송에서 몇 번 얘기를 했어요. 700명 되면은 디스코드 팽방 오픈한다. 자, 이렇게 제가 지킬 건 지킨다. 디스코드 팽방 700명대 열었긴 열었습니다. 물론 후반이긴 하지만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솔직히 말해서 공지사항 같은 거 이런 거 만들기가 좀 힘들었어요. <laughs> 네. 좀 친구들도 좀 도와줬긴 도와줬고 마지막에는 거의 다 제가 이런 형식으로 다 해가지고 들어보면은 여기 규칙도 현재 지금 잘 짜여 있는 상태고, 그리고 디스코드 초대 링크 이런 거 있으니까 이제 여기 디스코드 복사해 주셔서 다른 곳으로다가 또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채팅방도 있고 방송 알람 같은 경우에는 아직 설정 못했어요. 미우기가 이거 내 생각에는 이거 제가 직접 여기다가 everyone 쳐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채팅방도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것들 이제 여기다가 추가해 놓았으면 좋겠어요 라는 것들을 여기다가 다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건의사항에다가. 봇 같은 경우에도 봇 명령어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되고요. 랭크 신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런 식으로 지금 두 개가 존재합니다. 유튜버랑 스트리머 존재하고요. 차후 계속해서 추가해 나갈 예정이니까 소개도 마쳤네요. 하지만 현재 닉네임이 호루스인데 솔직히 아직 닉네임을 이걸로 정할 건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건의사항에다가 이 제목이었으면 좋겠다, 아니면 이 팬방 제목이 이거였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거 여기에다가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링크는 바로 설명란 그리고 댓글에다가도 고정을 시켜 드릴 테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안녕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